안녕하세요. 엔지니어랩을 통해서 이십오 년 일 회차 전기공사기사 자격증 합격생입니다. 비전공자입니다. 실무는 전기로 이제 육 년 정도 있습니다. 필기는 일주일 정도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실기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 공부를 했었습니다. 공기업 정기직으로 취업을 희망을 해서 자격증 공부를 시작을 했었습니다. 엔지니어랩에 계시는 김상훈 교수님을 따라왔는데요. 제가 전기기사 공부를 했었을 때 김상훈 교수님에 대한 기억이 너무 좋고 그때 많이 배웠다 생각을 해서 자연스럽게 김상훈 교수님 따라서 엔지니어랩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평일 주말 상관없이 인터넷 강의 보는 거 제외하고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는 계속 순공부를 가지고 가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. 필기는 유튜브에 전기요금이라고 해설 강의를 해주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그분이 이제 복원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 그분 거를 참고를 하고 기출문제를 한 십 년치 정도를 해서 계속 풀고 이제 시험장을 갔더니 합격을 하게 됐습니다. 전기기사 자격증을 제가 가지고 있음으로써 이제 공사기사 필기 과목이 면제가 되어서 한 과목만 볼 수 있어서 그 부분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실기는 전기기사 자격증을 취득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한번 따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상훈 교수님이 강의를 하시는 이론 공부를 빠르게 회독을 했습니다. 또 이제 그 다음 단계로는 김상훈 교수님께서 파이널 특강으로 강의를 하시고 계시는 자료가 있습니다. 거기에 보면 이제 별 다섯 개, 별 네 개, 별 세 개 순서로 이제 빈출 문제를 먼저 수록이 돼 있는데 그 문제를 익히려고 하였고, 그와 동시에 뒤편에 수록돼 있는 단답 문제를 암기를 함으로써 먼저 그렇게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빈출 문제들을 다 익히고 이십이 년 기출 문제를 들어가 보니까 회독 속도도 많이 빨랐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첫 회독 때부터 육십 점 이상은 꾸준하게 나왔던 것 같고, 그렇게 계속 회독을 하다 보니 합격을 한 게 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공사기사 특성상 암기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또 암기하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어제 외웠던 거를 오늘 다시 보게 되면 삼 회독 정도까지는 계속 휘발성이 강해돼서 어 뭐였지? 뭐였지? 하다가 사 회독, 오 회독 이렇게 점차 늘어날수록 암기가 되는 걸 느꼈고, 칠 회독 이상 때부터는 무난하게 다 책에 수록되어 있는 단답형들은 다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암기에서는 확실히 반복이 중요하다라는 걸 느끼게 되었고, 그렇게 해서 조금씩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. 전기기사를 공부할 때 당시에는 제가 비전공자이기 때문에 학원을 먼저 찾아갔습니다. 학원을 찾아가서 필기를 공부를 하였고, 이후에 이제 실기 공부를 할 때는 또 이제 인터넷 강의로 유명한 타 학원의 인터넷 강의를 수강을 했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. 기초적인 수학이라던가 회로 쪽에서 문제라던가 너무 전공자 위주로 설명을 해주시는 경향도 있었기 때문에 아 이게 솔직히 어 이게 답이 없는데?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아는 지인이 이제 김상훈 교수님을 추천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처음 유튜브에서 김상훈 교수님을 접하게 되었고, 이분의 강의가 너무 명쾌하고 저한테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그때 인터넷 강의를 수강을 하여서 전기기사 실기를 이제 합격을 했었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공사기사를 준비할 때도 자연스럽게 김상훈 교수님을 찾아온 것 같습니다.
지인분은 합격을 하셨을까요?
어, 네, 합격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
전기기사 자격증 합격.
네, 저보다 먼저 공부를 하셔서 저보다 전 회차에 합격을 하시고 그리고 저한테 알려주셨던 거였습니다. 전기기사를 할 때 김상훈 교수님이 파이널 외에 모의고사를 따로 집필해서 문제를 출제를 하셔서 책을 만든 게 있습니다. 저는 그게 가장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지금 전기기사도 그렇고 제가 공부할 때도 그랬던 것 같은데, 기사 실기 문제, 필기 문제가 나온다거나 산업기사 문제가 튀어나온다거나 이제 아니면 전공 문제가 튀어나온다거나 이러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김상훈 교수님께서 출제하시는 그 모의고사에는 그게 다 대비가 돼가지고 그거에 도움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은 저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공기업을 희망을 하고 있어서 공기업에 관련된 자격증을 하나씩 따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현재까지는 전기 쌍기사를 취득을 했고 컴알 일 급이라든가 각종 자격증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자격증이 이제 영어 자격증 정도 남았는데, 영어 자격증을 취득하고 엔지니어랩에서 김상훈 교수님이 공기업 강의를 이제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강의를 들으면서 공기업 전공 공부를 시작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처음 전기기사를 시작을 했을 때 아무래도 비전공자이기도 하고 이과 쪽 수학을 전혀 몰랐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특히 자기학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혀 이해도 안 되고 갑자기 삼중적분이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회로이론에서 라플라스 변환이라던가 이게 지렁이가 굴러가는 줄 알고 정말 막막했었던 적이 있었는데, 지금 비슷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저는 결국 합격을 했고, 그 과정에서는 이제 김상훈 교수님이라던가 다른 분들의 도움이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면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